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 카페스타 717. 스마트 터치 스크린은 사용자 취향에 맞게 메뉴를 설정 변경할 수 있습니다. Conical burr grind로 원두 분말의 굵기를 조절 가능하고 메뉴에서 원두 양과 물온도 설정을 통해 커피의 정교한 맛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20바 고압 추출과 15g 커피 추출기 유닛을 통해 풍성한 크레마층을 형성하고 부드러운 맛을 구현합니다. Dual boiler foam 시스템은 스팀과 커피의 독립된 보일러 설계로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. 1kg 대용량의 원두를 담을 수 있는 대용량 hopper통과 커피 찌꺼기를 200개까지 수용 가능한 5리터 대용량 슬러지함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모듈별로 간편하게 탈부착 분리가 가능해 쉽게 세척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카페스타 717을 통해 간편하게 기기를 관리하고 한 차원 높은 커피의 맛을 느껴보세요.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 카페스타 717.